340만여 명에 불과한 남미의 작은 나라 우루과이에서 대통령 선거가 치러졌는데요. 개표 결과 1위인 우파 후보와 2위인 좌파 후보 간의 격차가 불과 1%포인트 정도로 박빙이어서 검표가 이뤄진 뒤에야 당선자가 확정된다고 합니다. 상파울루에서 이재환 특파원입니다.
대통령이라고 외치는 우루과이 야당 후보 지지자들. 우루과이 대선에서 전 대통령 아들 라카예 포우 중도 우파 후보가 1위를 기록해 환호하는 겁니다. 보수 야권 연합으로 지난달 1차 투표 결과를 뒤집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결선에서 득표율은 48.7%로 2위 중도 좌파 여당 후보와의 격차가 1.2%포인트에 불과했습니다.
Lamentablemente el candidato del gobierno no nos ha llamado ni ha reconocido el resultado que de nuestro punto de vista es irreversible.
2위 몬테비데오 시장 출신 여당 후보와 지지자들은 근소한 표차에 대선 결과 인정을 미뤘습니다.
Seguramente no va a ser superior a lo que son los votos observados, por lo tanto hay que esperar todavía para saber el resultado final.
결국 우루과이 선거재판소는 두 후보 간 득표율이 팽팽해 검표를 거쳐 오는 28일 이후 당선인을 확정 짓기로 했습니다. 1위 후보의 당선이 확정될 경우 우루과이에서 15년 만에 다시 우파 정권이 들어서게 됩니다. 인구 340여만 명의 우루과이는 1인당 국민소득이 17,000달러로 중남미에서는 높은 편입니다. 그러나 최근 경제 성장률 둔화와 범죄율 상승에 변화를 원하는 여론이 높아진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상파울루에서 KBS 뉴스 이재환입니다.